안녕하세요. 방영아 쿡쿡의 방영아입니다. 이유식을 시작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콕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. 콕콕이요. 쿡쿡! 이유식 습관이 여든까지 간다. 이유식은 아이의 식습관이 자리 잡는 시작점입니다. 정해진 자리에서 이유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가족이 함께 식사할 때 아이도 가족과 함께 눈을 마주보면서 이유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아기 전용 식기도 준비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. 숟가락이나 물컵 등을 전용으로 준비해 주셔서 아이가 충분히 손으로 만지고 놀면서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자나깨나 위생에 만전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유식을 만들기 전이나 이유식을 만들 때 또는 이유식을 먹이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좋은데요. 면역이 약한 우리 아이들은 사소한 물질에도 극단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생에 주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식기들도 열탕 소독을 할 수 있는 식기들을 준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아이에게 간이 되지 않은 밋밋한 이유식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돌 전에는 이유식에 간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, 또한 아이가 짠맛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방영아 쿡쿡의 방영아였습니다. 쿡쿡!